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오늘은 지난 초보카라이프 영상의 스마트키 방전 시 시동 거는 법보다 어쩌면 더더욱 초보스럽습니다. 차잘알 분들은 패스하셔도 좋아요. 저는 플레이앤드에서 컴퓨터를 맡고 있는 차알못입니다. 지난번에는 차에 문제가 생겨 기아 모닝을 블루핸즈에 입고시키기도 했죠. 오 년이 다 되어가는 제 모닝도 이제 슬슬 병들어갑니다. 수리비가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맡길 건 맡기는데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창문이 잘 안 닫힐 때, 차에서 냄새가 날 때, 그리고 또 차에 작은 스크래치가 나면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모두 우리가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는 늦은 시간 퇴근하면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마트 성수점에 들를 수 있습니다. 딱 연어초밥이 세일할 시간이지요. 이마트에는 연어초밥과 노브랜드 말고도 자동차 용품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성수점은 삼 층에 있더라고요. 뭐 여러가지 용품들을 팝니다. 그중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붓페인트. 전 모닝에 칠할 거니까 기아용을 사면 되는데 흰색의 종류가 있더라고요. 아래 제품 번호가 다릅니다. 뭘 사야 할지 통 모르겠어요. 이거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정 댓글로 설정해 놓을게요. 그리고 에어컨 필터도 다양한 브랜드가 진열되어 있는데 상자에 적힌 걸 보고 맞는 차종 걸 사면 됩니다. 전 매번 보쉬를 사게 되더라고요. 자, 와이퍼는 놀라지 마세요. 운전석과 조수석 길이가 다릅니다. 미리 검색해 미리수를 알고 구매하세요. 차종으로 적혀있지 않아요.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 전 불스원 레인오케이를 집었습니다. 모닝은 오백오십 밀리미터와 사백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를 사면 된다고 지식인에서 봤어요. 그리고 방향제도 샀습니다. 원뿔원 하는 퓨어 코튼을 샀는데요. 이것도 불스원 제품이네요. 이마트에 불스원 제품이 많더라고요. 암튼 사야 할 거 다 사고 한참을 지나 하나씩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날은 지구공이 하남 스타필드에 공개돼서 구경 갔던 날인가봐요. 아주 예전에 와이퍼 교체법 영상을 올렸었는데 모닝은 교체법이 다르더라고요. 중앙 커버 없이 바로 홀더를 눌러 고리에서 블레이드를 분리해냅니다. 그리고 새로운 블레이드를 고리에 걸어 당겨주면 교체가 된 거예요. 쉽죠?
와이퍼 교체할 때 전면 유리에 살살 놓아야 돼요. 안 그러면 아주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저 깨지는 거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블레이드 교체 후 아주 잘 닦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교체한 블레이드 하나는 챙겨뒀어요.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에어컨 필터 교체법입니다. 글로브 박스를 분리하면 안쪽에 에어컨 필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계절 바뀔 때마다 교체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심각하게 더럽습니다. 요즘 미세먼지도 심한데 신경 쓰고 교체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으니까 비용 들이지 말고 직접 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긁힌 부분 페인트 칠하기 전에 자동 세차를 했습니다. 페인트 바르기 전에 한번 닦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 붓페인트는 그냥 상처난 부분에 덧발라주면 됩니다. 색 차이가 날까 걱정했는데 이거 바른 지 지금 한 이, 삼 개월이 됐습니다. 근데 뭐 만족스러워요. 더 보기 싫어지면 범퍼를 교체해야겠지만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타고 다니는 차인데 조금 애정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차알못에서 이렇게 하나씩 레벨업 하는데 저와 같은 우리 차알못님들 함께 하시죠.